등 영상을 찍은 촬영본을 보고 얼굴이 진짜 개판이 났길래 지금 오늘은 좀 뭔가를 바르고 왔어요. 이게 릴스를 좀 써먹을 만한 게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이렇게 꾸미고 와봤답니다. 또 지금 확대하고 있는 거 아니죠?
맞아요.
아, 그래도 저번보다 낫지 않나요?
나는 모르지.
아, 그래서 오늘은 운동을 할 곳이 어, 하체. 하체에서도 조금 더 힙에 포커스를 맞출 건데 지금 제가 다이어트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심박수를 빠르게 올린 상태에서 할 수 있는 이런 복합관절 운동들 위주로 좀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종목으로는 오늘은 캐틀벨 스윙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음. 고관절 좀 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선은 가볍게 십 킬로그램부터 캐틀벨 스윙 좀 진행을 해볼게요. 다리는 약간 골반 넓이 정도로 좀 잡아준 상태에서 약간 스쿼트 하듯이 절반 정도로 앉아주시고 앞뒤로 움직이면서 먼저 밸런스를 맞춰줄 거예요. 밸런스를 맞춰주고 그 다음에 골반 펴주는 힘으로 엉덩이 힘으로 그대로 쭉 올려주고 골반에 따라서 내려갑니다. 이제 아까 하면서 얘기를 하느라 좀 제대로 설명을 못했는데 이제 캐틀벨 스윙은 보시다시피 전신 운동인데 어, 코어와 엉덩이를 활성화시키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이걸 할 때 복부를 잘 잡아두고 하지 않으면 허리 부담이 되게 많이 가더, 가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 동작을 하실 때는 최대한 복부 풀리지 않게 잘 잡아주시는 게 포인트고, 특히 일어날 때 이렇게 엉덩이를 펴서 일어날 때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게 엉덩이 배 이렇게 꽉 잘 잡아주려고 하는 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캐틀벨을 이렇게 숙이면서 내려가는 구간을 캐틀벨을 다리 사이로 넣는 느낌이 아니라 골반이 접어져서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그 순간에 같이 떨어지고 미는 힘에 의해서 얘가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하다 보면 대부분 던지고 넣고 약간 팔 운동하듯이 손을 많이 쓰시는데 주축의 움직임은 골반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움직여 주셔야 돼요. 아, 음. 아, 어, 힘들어. 또 그때보단 좀 얼굴 낫지 않아요?
되게 확인받고 싶어하네. <laughs>
우선 오늘 제가 진행할 하체 엉덩이 루틴은 전체적으로 열을 올릴 수 있는 kettlebell 스윙부터 시작을 해서 standing hip thrust로 엉덩이에 대한 자극을 좀 잡고 프론트 스쿼트, 마지막에는 monster glute로 엉덩이를 완전히 태울 수 있는 루틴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이제 얘는 standing hip thrust인데요. 누워서 하는 hip thrust에서 standing, 서 있는 버전으로 진행하는 머신 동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걸 제가 왜 추천을 했냐면 누워서 하는 hip thrust 같은 경우에는 복부, 이 코어에 대한 힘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허리에 대한 좀 부담감을 많이 느껴서 하세요. 서서 하는 머신 같은 경우에는 머신 잘 잡고 일어서기만 하면은 웬만하면 엉덩이에 대한 자극 잘 잡거든요. 물론 얘도 코어 놓치지 않게 잘 신경 써줘야 되긴 해요. 누워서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쉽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 머신을 강추해서 저희 센터에 <laughs> 들어왔습니다. 대표님이 또 이렇게 바로 사주시더라고요. 이 세운 형태를 내가 최대한 유지를 해주고 패드가 내 골반 앞쪽 하복부 쪽에 딱 닿아져 있어야 돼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발바닥 눌러주면서 골반 앞쪽으로 이 패드를 밀어서 쭉 일어날 거예요. 운동하면서 어떻게 얼굴 근육을 안 쓰지? 아. 우와. 허리가 너무 과하게 꺾이지 않게만 골반으로 패드를 앞쪽으로 쭉 잘 밀어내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엉덩이 힘으로 내가 쭉 펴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량을 조금 올려보겠습니다. 아,
이거 중량 선택은 어떻게 해야 돼?
일단은 근데 이 빈바도 무겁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해보시는 분들은 일단 빈바로 움직임이랑 엉덩이 쓰임부터 먼저 체크를 해주시고 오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부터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휴, 제가 최근에 그 어떤 릴스를 하나 봤거든요. 그 성시경이 왜 세상에 맛있는 음식들은 다 칼로리가 높냐며 다이어트에 도움이 안 되냐며 트레이너들이 이렇게 말해줬으면 좋겠다고. 어, 다이어트 하실 거니까 오늘 짜장면이랑 뭐 이제 짬뽕 같이 드시면 되시고요. 그게 다이어트에 도움 됩니다. <laughs> 약간 이런 내용 릴스였는데 보면서 너무 공감됐어. 그렇지 않아요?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살 빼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같이 그냥 노멀한 일반 사람들은 그렇게 먹으면서 다이어트가 안 되기 때문에 식단을 진짜 꼭 병행을 해야 됩니다. 이제 최근에 저도 다이어트 회원님들 좀 많아지면서 고충이 있는데 제발 먹었으면서 왜 살이 안 빠지냐고 얘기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이 친구는 여기서 마무리. 그래서 이렇게 standing hip thrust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잡고 일어났었을 때 이 엉덩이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조여지는 듯한 느낌이 들 때까지 밀어주시면 됩니다. 약간 이렇게 빠진 자세도 아니고 이렇게 밀어서 여기가 꽉 조여질 때까지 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이쪽 부분 타겟팅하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제 다음 종목으로는 프론트 스쿼트 좀 진행을 해볼 건데 어, 조금 더 좀 앞쪽 라인에 대한 힘을 더 많이 쓰는 동작이에요. 근데 이걸 왜 하냐? 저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대한 힘이 좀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이렇게 뒤꿈치에 원판을 얹혀두고 중량을 좀 많이 걸어두고 하면 자연스럽게 여기 힘을 쓰면서 엉덩이까지 같이, 그리고 중량을 생각한 것보다 조금 무겁게 들어주셔야지 상체 최대한 세워준 각도 유지하면서 내가 엉덩이 깊게 내려갈 수 있는 범위까지 내려가 주시고 그대로 엉덩이 위로 들어 올려서 일어나 주시면 돼요. 어, 어, 아, 십팔 킬로그램로 한번 들어볼게요. 이제 여성분들이 이제 엉덩이 약간 여기 들어간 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조금씩 많이 하시는데 왜 웃으시죠?
같이 하니까 말이 길어지네.
<laughs> 하...
빵댕이는 포즈 안 잡아?
빵댕이? 근데 저 은근 소심해서 그런 거 잘 못해요.
아니 등 운동할 때는 막 뭐 잡더만. <laughs>
그래서 <laughs> 못하는 운동일수록 숨어서 해요. 음. 아, 아, 끝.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 뒤에 올리는 높이에 따라서 또 이제 약간 타겟팅이 달라지는데 이 정도로 더 올라가서 거의 뭐 하이힐 신는 듯한 느낌이죠. 이 상태에서 진행하면은 이제 조금 이 뒤쪽이 얹혀져 있기 때문에 종아리에 대한 힘도 좀 많이 느껴지고요. 좀 더 앞쪽에 대한 힘이 더 많이 느껴집니다. 근데 이거는 좀 발목에 대한 그 움직임을 좀 보고 이 정도로 올려서 가능한지 좀 체크를 하고 진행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웬만하면 노멀하게 저는 그냥 한 장 정도로 깔고 시작하는 편이에요. 아니 그때 제가 원판 쓴 거 제자리에 두라는 그거를 공유해간 트레이너 친구들이 좀 있더라고요. 제발 쓴 덤벨도 제자리에 좀 두셔 <laughs> 주세요. 이제 monster glute 워밍업으로 오 킬로그램는 나약해 보이니까 칠 점 오로 진행을 할게요. 아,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첫 세트 할 때 중량을 그렇게 무겁게 안 걸었잖아요. 그냥 엉덩이가 쥐가 날 것 같은 느낌 들 때까지 횟수를 좀 하는 편입니다. 중량을 조금 더 이제 올려서 횟수를 낮춰볼게요. 앞에 벨트가 있거든요. 웬만하면 벨트를 꼭 잘 착용을 하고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벨트 착용을 안 하면 계속 같이 딸려나가요. 근데 어느 정도 열어주면서 골반이 앞으로 굴러가는 건 괜찮은데 풀려버려서 숭 빠져나가서 엉덩이에 대한 최대 수축이 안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벨트 이용해서 내 골반, 엉덩이 위치 이동되지 않도록 잘 잡아주는 게 또 중요합니다. 힙 운동을 할 때는 이 하복부 쪽 라인부터 이 코어, 갈비뼈 쪽까지에 대한 부분을 진짜 꼭 신경 쓰면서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엉덩이에 대한 느낌, 감을 좀 찾기 힘들어요. 힘든가 봐요. 말이 계속 많아지네. 바로 가겠습니다.
벨트 찰 때랑 벨트 풀 때랑 속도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아,
<laughs> 벨트 찰 때는 하루 종일 차다가 벨트 풀 때는 순식간에 풀어버리네.
벨트, 벨트 차는 속도가 되게 느린 것 같네. 작가님 말하고 보니까. 나 집에 가고 싶다.
오늘은 근데 맛있다는 소리를 안 하네.
아, 하체는 그냥 맛없어요. 다 맛없어. 그냥 다 싫어. 어. 이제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좀 내가 강도를 높이고 싶다 하시면은 바로 중량을 빼고 드랍 세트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안 할 겁니다. 근데 차가 좀 있어야지 저녁에 이렇게 운동하고 집 갈 때 좀 마음 놓고 유산소 타고 가는데 이게 너무 늦어져 버리면 제가 집 가는 시간도 너무 늦어져서 그래서 오늘도 유산소는 패스. <laughs> 내일 할 겁니다. 나름 영상 찍기 전보다 이 킬로그램 빠졌어요. 이 킬로그램.
밥 안 먹으면 빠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kettlebell 스윙부터 standing hip thrust, front squat, 마지막으로 monster glute까지 총 네 가지 동작을 네 세트, 총 열여섯 세트 진행을 했고요. 솔직히 강도 더 높이려면 이십 세트 이상 진행을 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하체기는 한데 주로 타겟팅했던 부위는 이제 엉덩이, 그리고 골반 이렇게 있잖아요. 이제 골반을 따라서 이 뒤쪽에 붙어있는 이 엉덩이들 라인으로 좀 타겟팅해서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운동 처음 해보시는 분들을 좀 위한 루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상급자이신 분들은 이건 너무 쉬우실 수도 있으실 것 같고, 초보자이신 분들, 약간 헬린이 분들 타겟팅으로 좀 진행을 한 운동이기 때문에 이대로 한번 따라서 hip up 루틴 좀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될 것 같고요. 다음 영상은 솔직히 말해서 운동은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뭐 다른 컨텐츠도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아마 다음 영상은 운동이 아닌 다른 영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다른 부분들도 좀 보여드릴 거니까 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더걸이었습니다.